안녕하세요. 라라꽃 수제 화분입니다. 아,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화분은요, 이제 국산 화분이 아니고요, 수입산 화분입니다. 예, 주로 이제 중국이나 아니면 베트남에서 제작된 화분들이고요. 이렇게 쭉 보고 계신데요. 네, 요 화분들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국내산 화분에 비해서 좀 재질이 다소 좀 약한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부딪혔을 때 어떤 밀도나 이런 면이 좀 다소 좀 단단하지 않은 느낌이 들고요. 이렇게 보시면 어, 색상이나 좀 디테일에서 어, 국산 화분에 비해서 조금 이제 소홀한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. 하지만 이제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 매우 저렴하다는 것입니다. 가격이 매우 매우 착해요. 그래서 이제 많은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실용적인 화분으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화분들입니다. 가격을 말씀드리면요, 이제 이쪽에 보고 계신 요 화분들은 이제 중소형 사이즈예요. 예, 요 화분들은 네 개 해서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고요. 이렇게 네 개 해서 만 오천 원이고요. 요 앞줄에 보고 계신 이렇게 예쁜 색상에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쭉 보이시죠? 다섯 개 해서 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뒷줄에 보고 계신 요 화분은요, 이제 깊이가 다소 있어요. 요 화분은 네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마찬가지로 만 오천 원입니다. 요렇게 요 화분은 네 개 보내드리고요. 자, 다음으로 요쪽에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타원형입니다. 요 화분은 여섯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여섯 개 해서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여기 뒷줄에 요 작은 화분도 보이시죠? 요렇게 색상 골고루 해서 여섯 개 해서 마찬가지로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제 요렇게 새로 나온 이제 신상인데요. 요런 신상품들은 또 재질이 좀 단단하고 또 밀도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국내산하고 큰 차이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, 요거는 이제 세 개 해서 예, 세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만 오천 원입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한 번호당 한 세트당 만 오천 원 상품이 되겠고요. 자, 다음으로 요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요렇게 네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요쪽에 보고 계신 요 화분도, 네, 요 화분도 이렇게 약간 디테일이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요 화분도 네 개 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뒷줄에 여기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세 개 해서 요 밑으로 밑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랫줄 세 개, 어, 이렇게 꽃달 장식인데요. 요렇게 세 개 해서 마찬가지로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세 개 번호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요 번호를 제외한 나머지 상품은 한 세트당 한 번호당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오만 원 이상은 안전하게 포장을 해서 무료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, 상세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사십사 번부터 시작을 합니다. 이쪽에 번호 보이시죠? 예, 사십사 번으로 시작을 하는데요. 요 화분이에요. 네, 요렇게, 어, 색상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기 이제 붙일 무늬 요 색상이 좀 다른데요. 제가 최대한 골고루 해서 별 말씀이 없으시면 골고루 해서, 어, 이제 임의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네 개 보내드립니다. 요렇게 네 개 보내드리고요. 가격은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대부분의 상품이 만 오천 원이에요. 자, 사이즈 보시면요. 십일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고 요렇게 재시면 십 센티미터 되겠습니다. 예, 여기 요렇게 십 센티미터고요. 예, 십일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그래서 한 중소형 정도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네, 요렇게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자, 요런 청색도 있고요. 뭐 요런 색상도 있는데요. 이제 말씀드린 대로 골고루 해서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네 개 요렇게 한 세트 해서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네, 사십사 번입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왼쪽에 요 네 개 상품은 사십오 번이 되겠고요. 오른쪽으로 네 개 상품은 사십육 번 되겠습니다. 사십사 번은 광택이 없어요. 광택이 없는 요렇게 청색하고 이제 황토색이 막 요렇게 섞인 요런 화분이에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. 요 가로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네, 요런 화분이고요. 광택이 없는, 예, 무광의 화분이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사십육 번은 요렇게 광택이 강하게 있어요. 네, 요런 화분이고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고 가로 세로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소형 사이즈입니다. 예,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사십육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. 요렇게 네 개 보내드립니다. 예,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에 화분은 사십칠 번인데요. 요렇게 여섯 개 보내드립니다. 가격이 워낙 저렴한 데다가요. 제가 또 거기다가 할인까지 더해서 가격이 매우 매우 착해졌어요. 요렇게 여섯 개 보내드리고요. 가격은 마찬가지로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연두 색깔 세 개, 노란색 세 개 요렇게 되겠는데요. 자, 사이즈는 요렇게 재보겠습니다. 요렇게 재보면요. 한 거의 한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예, 입구가 그렇고요. 넓이는 조금 더 넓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높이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높이는 한 육 점 오, 여기는 한 십구, 아, 거의 한 십 센티미터가 되고 있는 요런 타원형입니다. 타원형 형태고요. 요렇게 여섯 개 보내드립니다. 요 화분은, 어, 번호가 여기 사십칠 번입니다. 네, 사십칠 번 말씀해 주세요.
자, 다음의 화분은 이제 사십팔 번인데요. 요렇게 다섯 개 보내드립니다. 예, 가격이 정말 저렴하죠. 이렇게 다섯 개 보내드리고요. 색상은 최대한 이렇게 골고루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. 또 보내드리기 전에 우선 사진을 드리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사이즈를 보시면요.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이쪽으로는 구 센티미터입니다. 예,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이제 도자기 형태의 이런 화분인데요. 어, 색상이 좀 여러 개가 있어서 네, 요런 색상도 있어요. 요런 색상도 있고요. 요 앞에 요런 장식들은 좀 바뀔 수 있겠습니다. 예, 제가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니까요. 요렇게 장식은 하지만 이제 대동소이하게 요렇게 이제 요런 스타일로 요런 화분으로 해서 요렇게 다섯 개 보내드립니다. 예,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번호는 여기 보시면 사십팔 번 되겠습니다. 자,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사십구 번인데요. 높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렇게 보시면 구 센티미터입니다. 요렇게 이제 손으로 이렇게 만든 그런 느낌은 좀 나고 있습니다. 자, 요 화분은 신상이기 때문에 뭐 재질이 그렇게 뭐 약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예, 굉장히 실용적인 화분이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네 개 한 세트 해서, 어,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번호는 여기 보시면 사십구 번 되겠습니다. 자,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오십 번이 되겠는데요. 이렇게 보고 계신 것처럼 색상이 굉장히 수려하고 아름다워요. 예, 특히 요 화분은, 어, 좀 단단하고, 어, 국내산 화분하고 좀 비슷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예, 특히 이렇게 멀티 색감을 사용해서 색상이 굉장히 예쁩니다. 요 화분은 제가 이렇게 세 개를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늘 언제나 그렇듯이 할인은 제가 충분히 해서 이렇게 가격을 책정을 했고요. 이렇게 세 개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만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 오천 원이고요. 어, 번호는 이제 오십 번 되겠습니다. 이제 보내드리기 전에 이제 색상을 또 확인하셔야 되니까요. 이렇게 제가 사진을 먼저 보내드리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번호는 여기 보시면 오십 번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오십일 번인데요. 이렇게 색상이 전부 다 다르죠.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말씀드린 대로 워낙 가격이, 어, 착한 데다가 제가 거기다가 또 할인을 더했어요. 그래서, 어, 가격이 매우 착해졌습니다. 팔 센티미터예요. 높이는 팔 센티미터고요. 요렇게 보시면 칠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초소형 미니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작은 사이즈입니다.
네, 요런 모습이고요. 요렇게 여섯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제 번호는 이쪽에 보시면 오십일 번 되겠습니다. 이렇게 여섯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만 오천 원 상품을 마치고요. 이만 오천 원 상품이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고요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번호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오십이 번이라고 돼 있어요. 예, 오십이 번입니다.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고요. 어, 굉장히 색상이 아름다운 데다가 이렇게 장식을 더했어요. 그래서 장식이 이런 디테일이 들어갔기 때문에, 어, 이제 수입 화분으로는 가격이 좀 나가는 화분입니다. 예, 충분히 할인을 해서 이렇게 가격을 이렇게 책정했으니까요. 그 점을 말씀드립니다. 예, 오십이 번이고요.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구 센티미터입니다. 예, 예, 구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소형 사이즈 화분이에요. 이렇게 이제 꽃붙임도 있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나뭇잎 무늬도 있고요. 이렇게 색상이 한 가지 색상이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색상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. 자, 요 화분을 원하시면 여기 이제 번호 오십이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. 가격은 네 개 보내드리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으로 보고 계신 요 화분은 이제 오십삼 번 되겠습니다. 네, 색상이, 어, 광택까지 합쳐져서 굉장히 화사해요. 이렇게 이제 꽃달 장식이 이렇게 있는 타워 형태의 요 화분인데요. 이렇게 약간 핑크톤이 두 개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청색으로 된 게 이렇게 두 개 해서 총 네 개 보내드립니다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를 보시면요. 이렇게 재보면 여기가 한 십, 네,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. 네, 팔 센티미터고요. 요렇게 입구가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넓이는 좀 넓을 것으로 보여져요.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옆모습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꽃이 붙어 있고요. 굉장히 강렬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. 예, 광택이 굉장히 광-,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립니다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자, 번호는 요 번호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십삼 번입니다. 오십삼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네 개가 갑니다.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제 보고 계신 오십사 번인데요. 요거는 이제 두 개 해서 이만 원입니다. 예, 이만 오천, 어, 세 개가 가야 되겠지만 이렇게 이제 짝이 없어서 요거는 이제 이만 원에 이렇게 두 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높이는, 어, 십사 센티미터고요. 여기 보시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, 예, 구 점 칠 정도 되고 있어요.
네. 가로가 한 구 점 칠 정도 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. 옆에 요렇게, 요렇게 돼 있어요. 형태가 요렇게 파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옆모습을 보시면요, 꽃이 굉장히 예리하게 요렇게 붙어 있어요. 네, 여기는 이제 나뭇결, 나무 무늬를 이렇게, 어, 이렇게 형상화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고요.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. 이렇게 오십사 번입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제 오십오 번입니다. 자, 오십오 번은 이제 똑같은 화분인데요. 이렇게 노란색까지 해서 세 개가 한 세트 되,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이제 마지막 상품입니다. 이렇게 세 개 해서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자, 노란색, 빨간색, 핑크색 꽃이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말씀드린 대로 옆에가 이렇게 뚫어져 있어요. 이렇게. 사이즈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. 높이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요렇게 보시면은 한 십 센티미터 거의 되고 있습니다. 예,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이제 옆모습 요렇게 해서 세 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번호는 여기가 이제 오십오 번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수입산 화분을 소개를 해드렸고요. 어, 이제 다음 시간에는 홍조분, 굉장히 유명 공방분입니다. 예, 홍조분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라라꽃분이 드디어 출시가 됐어요. 어, 많이 늦어지게 돼서 정말 저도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라라꽃분도 이제 조만간 곧 이렇게 업로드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